안녕하세요. 옥이네 다육입니다. 네, 띵동띵동 택배 왔어요. 예쁜 다육이 언박싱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제가 요번에 시킨 다육이는 이 재작년 여름에 한번 실패했던 까칠한 다육이, 그래서 다시 또 실패했던 다육이 중에 또 재도전하고 싶지 않은 다육이도 있지만 다시 한번 키워보고 싶은 그런 다육이도 있죠. 그래서 오늘은 재작년 여름에 물러서 보냈던 그 다육이를 제가 다시 재도전하고 싶어서 구매를 했답니다. 여기는 에델바이스 다육농원인데 우리 이웃님들도 여기서 많이 구매하시죠. 그래서 어떤 다육이를 제가 구매했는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제가 룬데리 철화, 제가 재작년 여름에 제가 실패했던 아이는 룬데리였죠. 그런데 요즘에는 또 룬데리 철화가 조금 또 인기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룬데리 철화가 제가 요 에델바이스 다육농원에 제가 눈팅을 거의 많이 했답니다. 제가 되도록이면은 봄철에 분갈이해서 여름을 나고 싶지 않아서 제가 구매를 안 하려고 자제를 하는 편인데, 요 다육이는 제가 장바구니에 넣어 놓고 계속 또 보고, 그렇게 했던 다육인데, 또 다른 분께서 또 빨리 또 이 찜을 안 해가서 제가 또 계속 보게 되어서 이 또 너는 내 운명 하듯이 또 제가 꼭 구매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구매를 했답니다. 여기 룬데리 철화는 이 그냥 룬데리 제가 아주 작은 아이 한번 구매해서 실패했던 경험이 있어서 이 되도록이면 조금 작은 거는 구매를 안 하려고 제가 조금 기피를 했었는데, 요 다육이는 조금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있죠. 그리고 룬데리와 철화와 이 생얼이 같이 이렇게 있어서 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 눈팅하다가 흙이 이렇게 다 뒤집어졌네요. 뽁뽁이로 털어야 되겠네요. 요렇게 앞쪽에는 생얼 5개, 뒤쪽에는 철화죠. 그래서 수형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이 키워보면은 이 또 되겠다 싶어서 제가 또 용기를 내어서 재작년 여름에 룬데리 깍지를 키워서 제가 보냈죠. 베란다 안에서 깍지 있는 게 제일 회복시키기 어려운 것 같아요. 무름이 있는 증상은 조금 입장 관리해주고 물도 안 주고 이렇게 하지만 깍지는 한번 생기면은 서서히 다육이가 이 메말라 가면서 안 좋죠. 그래서 제가 요 아이를 너무 물주기를 너무 아껴서 제가 깍지가 생기게 해서 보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번에는 그거 경험을 되살려서 예, 그렇게 키워보려고 제가 주문했네요. 예, 요 다육이는 철화와 생얼이 같이 있는데 가격은 12,000원이에요. 예, 가격도 또 괜찮죠. 예, 그래서 제가 요 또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예, 이렇게 주문을 했답니다. 예, 요번에는 잘 키워서 예, 멋진 모습을 한번 예, 보여드릴게요. 예, 그래서 룬데리, 철화, 생얼과 같이 있는 아이는 12,000원. 예, 요렇게 하고 또 하나를 구매하면은 또 몇 개를 또 같이 구매해야 되죠. 예, 그래서 요 아이를 장바구니 넣어 놓고 또 예쁜 아이, 제 베란다에 없는 아이 그런 거를 또 올라오는 거 기다렸다가 예, 제가 보니까 예, 요 핑크 스팟, 예, 핑크 스팟이 또 요즘 또 핫하죠. 예, 그래서 핑크 스팟이 또 예쁜 아이가 또 올려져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핑크 스팟, 예, 요 아이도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 아이도 아주 핑크빛으로 물들고 그리고 또 이 깨멍도 이렇게 살짝 있으면서 너무 예쁘게 그렇게 물이 드는 아이죠. 예, 그래서 언제부터 요거를 눈팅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요 아이도 또 마침 예쁜 아이가 있길래 예, 삼두죠. 예, 삼두, 아우, 입장이 너무 예쁘죠. 예, 요렇게 삼두에 목대도 어느 정도 예, 짱짱하네요. 예, 요렇게 예쁜 아이가 10,000원. 예, 핑크 스팟은 조금 가격대가 있죠. 예, 그래도 삼두에 10,000원이면은 아주 예, 괜찮게 구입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핑크 스팟, 예, 요 아이, 예, 삼두에 10,000원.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이 올가을에 겨울에 예쁘게 예, 멋진 예, 그렇게 색감이 되도록 예, 제가 물들여야 되겠죠. 예, 지금도 어느 정도 색감이 예쁘죠. 예, 요렇게 삼두에 10,000원. 예, 그리고 또 요 두 아이만 구매하려고 했는데 그날 결제하려고 할 때 그날 또 들어가니까 또 제가 갖고 싶었던 아이가 또 있는 거예요. 예, 라피네. 예, 라피네도 참 예쁘게 물드는 아이죠. 예, 요 라피네는 제가 작년에도 예전에도 구매하고 싶어서 눈팅을 많이 했던 아이인데 거의 외두로 예, 1두로 많이 올라오죠. 예, 그래서 1두에 보통 5,000원 그렇게 하는데 요 그날 제가 결제하려고 하는 날에 라피네 2두, 예, 2두가 5,000원에 올려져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너무 예뻐서 제가 또 같이 예, 요렇게 결제를 해서 예, 요렇게 구입을 했다. 아우, 너무 예쁘네요. 예, 라피네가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죠. 예, 그래서 요렇게 외두만 그동안에 봤었는데 요렇게 2두에 가격은 똑같게 5,000원 올라져 있길래 목대도 아우 짱짱하게 굉장히 이쁘죠.
예, 아우 튼튼하네요. 예, 그래서 라피네 요 아이가 또 2두에 5,000원 있길래 예, 제가 얼른 이렇게 구매를 했답니다. 예, 그래서 라피네 2두에 5,000원, 예, 핑크스팟 예쁜 아이, 예, 3두에 10,000원, 예, 다시 도전해보고 싶은 룬데리 철화, 예, 12,000원, 예, 요렇게 제가 구매를 했답니다. 예, 예쁜 화분에 심어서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그리고 룬데리 철화 올여름에는 보내지 않도록 잘 관리해서 예, 멋지게 자라는 모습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